뭐야?
라인 라인.
아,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아, 주방 좀요.
빨간.
나 방벽 없다.
야, 얘네도 없어. 야, 라인 컷이야. 아, 라인 다리 했어. 라인. 아니야, 라인 교환이야. 할만해. 이거 다리 한 야, 왼쪽 다리야.
주방, 주방, 디바한테 들어가.
어. 거의. 야타 잡아 필이야. 야타 필, 야타 필. 디바님 나이스. 아, 때리지 마, 때려. 야, 다리 아파. 왼쪽 다리 아파. 오른쪽 다리 아파. 얘들아, 제발 왼쪽 좀 마.
나병.
야, 망치 온다, 라인. 아이고, 없다니까.
그런데.
아, 다리야 필인데 죽였네. 어, 나이스, 디바.
아래 큐 돼?
아, 아깝다. 야, 이거 거점 우리 거 아니라 regroup 해야겠다. 왜 졌지?
<clears throat>
아, 왼쪽 야타 겁나 깝쳐요. 어.
주방 좀요, 주방 좀요.
다리아님 디바 필이거든? 아, 야타 왼쪽 필 미친 저거랑 좋아, 씨. 야타 좋아요, 디바님.
아, 왜 안 맞아?
아, 디바님 갔어. 야, 라인 왔어, 라인 왔어. 앞에 봐봐. 이 궁 보이자. 이거 하자.
와, 진짜 빡세다.
볼 게 너무 많아요. <laughs>
정신이 하나도 없어. 내가 컨트롤할게. 어.
아, 아, 그래?
야, 앞에 누구야? 아,
잘 먹었다.
뭐야, 왼쪽.
응.
애들 왼쪽 가요. 라인.
왼쪽 간다, 왼쪽 간다.
망치 각인가?
헤어,
피 없으면 초월 쓸게 라인님.
엥.
야, 라인 힐 밴 이거 때리자. 이길 수 있어 라인님.
단호.
아라필 아라필.
아 제발 진짜 돌겠네. 라인 못 써. 아니야 라인. 아 나이스.
땅.
나이스 뚜기 오뚜기 카레. 가고 있어.
나이스.
이쪽 소하나. 나이스. 뚜기. 뚜기 뚜기 뚜기.
아, 뭐야, 이상한 데 때려.
선 넘네.
아,
아 금방 채울게. 이 망치는 막아야 돼. 근데 자탄이랑 같이 썼어.
아, 방벽 채운다.
야 오른쪽 디바 좀 봐줘요 디바님. 필이야 컷. 좋지마. 나 초월 80이거든? 제발 그때까지만 살아줘. 초월 90이야. 망치 막아줘. 제발. 아 제발 한 대만 맞아라. 아 안 돼. 아 미친 개빡쳤다. 아 할만해. 나 사냥 들어갑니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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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안돼 안돼. 아 씨. 아 잡을게. 아
나 날라가는 중, 나 날라가는 중.
야, 루시오랑 송아랑 나 펴줘. 메이야 살려줘. 힐 켜봐. 나이스. 어 라인. 와 라인 섹시했다 이거. 와.
와.
<laughs> 나 루시오랑 야타 아니 와 송아랑 야타 와 대박.
점수 1대 0.
와. 와 무빙 오졌다 이거 진짜. 루시오 힐에 의존해가지고. 와 나 진짜 피 딱 오였어.
예, 우리 실력을 보여주자.
아 진짜. 아.
아무도 날 못 막아.
아니 일부러 나 초월 있는 거 알고 라인이 장벽을 안 내려. 안 채우려고.
2, 1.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신나게 치료해볼까?
왼쪽 아나 힐 밴. 왼쪽 야타, 왼쪽 야타 뭐야 이거.
아, 방벽 없다.
오케이. 야, 힐 밴 나이스. 이거 진짜 잘 붙었다. 이거 잘 붙었다. 진짜 잘 붙었다 이거. 야, 얘네 디바한테 갔어. 얘네 디바한테 갔어. 라인 콜, 라인 콜, 라인 콜, 라인 콜, 라인 라인 콜.
디바 던졌다. 디바 던졌다.
이거 송 하나 벌어졌다. 이거 우리 디바 살리겠다. 나이스.
빠르게 변화 좀 줘볼까?
아, 이걸 뺏겨, 이씨.
할만한데요? 할만한데요?
야, 자리야, 자리야 반, 자리야 반피야.
자리필 자리필.
가면 되는데요.
디바님, 디바님. 아, 야타 떨어졌다.
와.
힐 밴 많아.
야, 나와봐, 나와봐, 디바님. 아나 부조화야. 야, 거점에 야타, 거점에 야타, 거점에 야타.
이거 먹으면서 같이. 아,
나이스, 자리야님. 나 두 번에 들어. 아, 때려, 라인. 야, 루시우, 루시우 너무 빨라.
비트 따라 움직여.
나 선초월. 아, 너보다 3% 빨리 쳤다.
소화 안 됐어요. 드리블 하세요. 풀로. 드리블해서 죽여요. 드리블해서. 얘 곧 차겠다.
<laughs> 잔인한 녀석들.
야야 땄다 또.
야, 나이스. 야, 들어가.
봐봐.
아니 왜 켰는데 이게 왜 안 먹어져?
야, 뒤에, 뒤에 자리야. 아, 레이. 아, 레이야, 나 혼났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음 턴 가자.
신나게
공 잘 아꼈다.
아니야, 우리 자자 있어.
아 그냥 안 비빌게요.
오케이, 오케이.
잘 아꼈다, 잘 아꼈다.
잘 있겠다, 이거.
아씨, 나 위로 내려가.
볼륨을 높여라.
우리 너무 훈훈해. 적응 안 돼.
밑으로 오세요.
부드럽게.
와, 이거 맞아주네.
야타, 아, 오른쪽 야타. 2층에, 2층이야. 아이고, 디바 3대1인데?
2층에 디바랑 같이 있어요.
어.
나 좋아가는? 나 좋아가는?
오케이. 야, 뒤에 디바 아나님 살려주세요!
아니, 살려주세요!
아, 아나님. 이런 안 당겨.
<laughs>
<laughs> 아, 아.
2층 2층 2층. 2층
2층,
아, 확인.
간다.
2층.
아, 쟤네 내려오게 거점으로 올래요, 그냥?
다시 정면 가요. 다시 정면 가요. 다시 정면 가요.
이제 망치 없거든?
이렇게 들어와.
방패 방패 방패. 방패 들어줘.
디바펑, 디바펑, 디바펑. 라인 케어. 나이스 비트. 아나님.
거점 거점.
야포 노린다. 괜찮아, 괜찮아. 봤어.
뭐야, 뭐 있다.
총알 없어! 정도! 아이, 아프다. 야, 우리 GRAY 사장 나이스. 주방 나이스. 아. 이거 우리 바다 있다?
아, 나 잔다.
아, 라인 안돼 망치 붙었어.
아, 그거 아나.
살아 살아. 빼 빼 빼 빼 빼.
아, 이거 끝났어.
안 되네.
아, 좆됐다. 미안해.
나이스.
이?
아, 근데, 다음 맵 하고 싶었는데.
최고의 플레이.
이 사람 팟지 계속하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이건 라인 캐리다. <laughs> 아, 맞아. 루시우 캐리야. 이거 루시우가 밀었지. 아.